안녕하십니까. 숏다리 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영월에 있는 한반도 지형을 왔습니다. 어, 지금 현재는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한반도 지형 주차장. 어, 오늘 날씨가 좀 정말 맑네요. 그러다 보니까 관광객이 좀 많이 왔습니다. 자, 주변을 여기 한번 저 보여드릴게요. 비춰드릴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제부터는 어, 한반도 지형 탐방로로 아, 한번 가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들어가실까요? 자, 탐방로로 아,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이동 한번 해볼게요. 자, 계단, 어, 데크 계단으로 어, 천천히 한번 올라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 청설모가, 청설모가 있네요. 한번 보실까요? 아, 청설모입니다. 아, 어떻습니까? 하하, 참, 저는 나무로 올라가네요. 아, 아유,
저기 청설모예요.
아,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 숲해설가예요.
아, 그래요.
예, 요거 아시나요 혹시?
예. 아,
향이 아주 은근하고 고급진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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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아, 이건 뭡니까? 아,
은은하고 아름다운
으아리 꽃이에요.
아, 으아리.
예, 으아리.
아, 근데 이거 꺾으시면 어떡해?
예, 오케이. 아니요, 이쪽에 많이 저기 거의 시들었잖아요.
아, 예.
한쪽에 다 지어가는 애들 저기 예초한 거 주워왔어요.
예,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여기 예초 작업을 했어요.
아, 예초 작업을, 예.
탐방, 예, 탐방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억을, 예, 예, 그러시구나.
아, 예. 저는 저기, 그, 그 유튜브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아, 좋은 활동 하시네.
예.
예, 예.
그 여기 저 한반도 지형 촬영 나왔어요.
음. 네, 많이 좀 알려주시고요.
아, 예, 예.
저희들 숲해설가 역할도 좀 많이,
아, 저도 그 숏다리 공원, 그 들어가셔가지고 좀 구독도 좀 해주시고, 숏다리 공원.
예. 아, 숏다리 치면 되나요?
아, 예.
예, 유튜버.
야, 어, 이런 공원이나 지형은 전부 다 들어, 다녀요, 제가.
아, 그러시구나. 어디 있고요? 어디 있어요?
아, 저는 여기 저 제천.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고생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아, 예, 이제, 어, 예, 저 자연보호하고, 여기 이제, 어, 관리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어, 나오셔가지고 잠깐 그, 그걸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게 한반도 지역 날씨가 참 좋고, 그러네요.
아, 데크길이 정말 잘 돼 있어요. 아, 아름답죠, 여기. 아, 여기 해가 나도 이제 이 숲속으로 들어가니까 숲이 우거져 가지고, 어, 그렇게 막 뜨겁고 그런 건 없습니다. 아, 천천히 한반도 지형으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아유, 예, 약간 데크길이 좀 높아요. 높다 보니까 좀 약간 숨이 찹니다. 아이고, 아, 우측편에는 지금 올라가다 보면은, 아, 무궁화꽃, 어, 무궁화꽃 나무를 많이 심어 놨습니다. 심어 놨는데, 어, 묘목을 많이 심어 놔 가지고 저 무궁화꽃이, 어, 지금 활짝 피었네요. 피어가지고, 어, 아름답습니다. 뭐, 핀 것도 있고 또 아직 덜 핀 것도 있고 하는데, 한반도 지형이다 보니까 아마 무궁화나무를 이렇게 심어놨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무궁화가 우리나라의 그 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무궁화 꽃을 아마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관광 이제 관광하시는 분들이 어, 오가고 합니다. 어, 이 산에는 이 관광지나 이런 곳에는 또 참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은 탐방로로 쭉 들어가고 있는데 서로 인사도 이제 주고받고, 뭐 개중에 보면 이제 연인들끼리도 이게 잘 옵니다만, 아, 저는 오늘은 뭐 혼자 천천히 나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또 맑고 깨끗해가지고 나왔네요. 아, 여기 돌탑을 많이 쌓았어요. 쌓는데 소원을 아, 빌고, 빌고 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도 이제 돌을 하나 올려놓고 아마 소원을 한번 빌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저 여기다가 하나 돌을 딱 올리고 저는 한 두 개, 세 개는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한번 보실까요? 제가, 아, 예. 이건 제가 올렸습니다. 예. 자, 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어, 아이고, 밑에가 기는 것 같은데.
안 올 것 같은데 지금?
아, 예. 어, 관광객들이 쭉 다닙니다. 많이 다니고 가는데, 아, 저, 돌도 저도 이제 딱 돌탑을, 돌을 몇 개 딱 놔놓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무슨 소원을 빌었냐고요? 예. 아유, 뭐 매번 그렇게 소원을 많이 합니다만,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 오늘 한반도 지형에 가는 만큼, 만큼 우리나라의 저 모든 분들이 다 건강하고 자 행복하시기를 기원을 드렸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전부 모든 분들이 다 행복하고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긴 다, 다들 사람들이 좋아요. 인사성도 밝고 억설 좋아요. 아유, 인사성도 밝고 참 좋습니다. 자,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길이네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이게 거의 아마 한 절반 정도 왔지 않는가 싶습니다. 관광객들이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아, 그렇겠지.
아,
그걸 밥을 결제 안 해줄까 봐. 파일은 다 됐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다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아이고, 아, 야, 이제 아마 여기 아마 절반 정도 왔지 않는가 싶으네요. 숲이, 아, 숲이 아주 좋아요. 아름답고 풀이 푸른 게, 아, 여기가 완전 밀림인데, 아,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여기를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 모기에 물리면 안 되거든요. 모기 해충제를 뿌리고 아마 다니셔야 되지 않나. 오늘은 비가 와서, 비 온 다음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모기가, 모기 같은 거 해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저기에서 해놨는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이제, 아, 여기 이제 바람개비, 태극기 바람개비가 있는데, 태극기 바람개비를 보고 천천히 아마 들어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주 아름답죠. 역시 우리나라 국기가 상당히 아름다워요. 예. 억수로 아름다운데, 음, 아, 나는, 뭐, 저, 바람개비 해놓으니까 더 아름답네. 우리나라 국기보다 난 더 멋있고 이쁜 국기는, 예쁜 국기는 못 봤어요. 흑수로 이쁜데 잘 어울리죠. 가운데, 어, 이제 바다와 태양이, 으로 이제 거의 거 둥근 거, 그거를 딱 이용해 가지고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아, 아이고, 외나무 다리에서 이거, 이거 또, 이 관광객 만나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예. 아, 예. 가면서 이제 주고받고 인사끼리 아주 좋지요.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저렇게 순하고 참 순수해요. 인사도 성도 밝고. 그래서 제가 저분들 다 잘 되라고, 아, 손에 또 오늘 또 돌을 올려놓고 소원을 빌었어요. 그러니까 잘 되실 겁니다. 자, 아, 아직까지 한반도 길을 지형을 아직 가려면 조금 더 가야 되지 않나 싶네요. 아, 근데 모기 요즘에 많을 텐데, 어, 여기 약을 아마 한 것 같아요. 소독을 했는지 전혀 모기 요충은 없습니다. 근데 바람 한 적 없고 후덥지근한데도 어, 그늘막이 다 되어 있다 보니까 뭐 딱히 더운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혼자 쓸쓸하게 이렇게 왔습니다. 한반도 지형이, 우리나라 한반도 지형이 아, 어떻게 생겼는지, 또 오늘은 물이 많아 가지고 볼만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부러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이 탐방로가 정말 잘 돼 있어요. 어, 노약자들도, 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나 노약자들도 아마 여기는, 어, 다닐 수 있지 않나, 어, 싶습니다. 그 뭐 딱히 힘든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건 괜찮아요. 어, 우리나라에 한반도 지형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만, 여기가 아마 영월에 이거 저 한반도 지형이 어, 좀 잘 돼 있어요. 정확하게 우리나라 지도가 아, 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잠시 후에는 한반도 지형 가가지고 어, 한반도 지형 모습을 그대로 보시겠습니다만, 어, 거기가 여기가 잘 돼 있어요. 참. 그리고 여기 주변에 가다 보면은 어, 바위들이, 아, 여기가 물속에 있는 바위예요. 그 이제 바닷속에 그런 바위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다 바위가 이래요. 어, 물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바위죠. 이 지형이 전부 그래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 지역이 전부 옛날에는 바다였답니다. 물에 잠긴 그 바닷속이었어요. 그러니까 수만 년 전이겠죠. 아, 그때는 이제 여기가 바다가 잠겨 있던 곳인 것 같아요.
예, 한반도 지형 전망대 쪽으로 천천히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아요. 여기 이제 주차장에서 어, 전망대까지 오는 거리가 아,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산길이라서 그런데 아마 그 정도 되지 싶어요. 그러니까 약, 어, 천천히 걸어도, 어, 오는 데까지 한 이십 분도 소요가 안 되지 않나 싶습니다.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전망대까지 거리는 한 이십 분 그 정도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바위를 한번 더 보실까요? 아, 여기가 이거 바닷속에 있는 그런 바위라고 했다. 아, 다 바위가 이래요. 아, 바위가 정말 아름다워. 예, 그래서 그 자연보호, 자연보호 그 아까 하시는 분들이 여기는 계속 관리를 하시고 또 하나하나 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뭐 풀 하나 한 포기 한 포기를 상당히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예. 사람이 얼마나 다니는지 여기가 다 바위다 보니까 나무 뿌리들이 위로 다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그래도 이렇게 참 이거, 이거 살아가는 거 보면은 기가 막히죠. 사람이 이제 밟아서 나무 뿌리가 껍질이 다 벗겨지고 그렇게 해도 그게 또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바위가, 아, 이게 참 정말, 아, 정말 바위가 어떻게 이렇게 다 이렇게 됐어요. 아, 또 이거 바위 위에다가 소원들을 다들 많이 빌었습니다. 빌었는데, 아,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만큼 순수해요. 참 순수하고 정말 제가 보기에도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순수한 것 같습니다. 예. 아,
아니, 오, 오다가.
아, 아, 탐방로. 아, 아, 이거, 어, 이게 탐방로 주차장이 또 여기가 뭐 차가 이거 올라올 수가 있는 곳인지 모르겠습니다. 탐방로 주차장이 또 별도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아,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 차가 올라오는 건가? 아, 그런가 봅니다. 아, 서강길. 아, 이쪽으로 올라가야겠습니다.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아이고, 다 올라온 것 같으네. 아이고. 어. 자. 아. 오늘은, 아, 자. 아무래도 한반도 지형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서 한번 보실까요? 한반도 지형. 아, 아, 아유. 이 한반도 지형은, 어, 물이 황토물이었을 때 정말 아름다워요. 다 그 완전 지도가 제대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억수로 좋습니다. 아, 이게 그 물이 흐려야, 흐려야 이게 황토물이었을 때 제대로 보이거든. 이게. 아이고, 이쪽으로 내려가야겠네. 아이고,
냉장고에 있는 밥이랑 반찬 꺼내서 빨리.
아이고. 자, 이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촬영할 대로 잘 나오는 곳으로 내려가야겠죠. 자, 조금 더 내려가 가지고, 아, 예, 이제 촬영하기 좋은 곳이, 음, 아, 정말 아름답죠. 예. 아, 이쪽으로 좀 더 내려가겠네요. 아. 자, 보실까요? 예, 여기가 한반도 지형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정말 저기요. 똑같이 생겼어. 우리나라, 예. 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항토물이다 보니까, 어, 현명합니다. 현명하게 또렷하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정말 아름다워요. 그리고 저쪽 한반도 지역 마을이, 야, 저기가 물이 많이 들어올 때는, 찰 때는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 어, 보니까 마을이 어, 물이 넘실넘실한데 지금도 많이 빠지는데 불구하고 넘실넘실한데, 어제 같은 거, 그제 같은 경우는 물이 많이 났을 때는 저희가 마을이 좀 위험하지 않나 싶습니다. 뭐, 아, 한반도 지역 참 기가 막히게 잘 돼 있어요. 이야, 여기가 정말 우리나라 지도하고 똑같이 생겼죠. 네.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정말 아름답거든. 아, 오늘따라 저 뒤에 산들이, 산들이 정말 깨끗합니다. 어, 산이 맑아가지고 정말 깨끗이 나와가지고, 저 높은 산이 무슨 산인지 모르겠습니다. 송악산인가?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저건 저 산이 어, 높은 게 뾰족하게 올라온 게 아주 아름답고, 또 이쪽에 한반도 지형에는 여기서 다 보면은 이게 지금 서강인지 모르겠습니다. 서강인가? 어, 서강인지 동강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아, 아무리 봐도 너무 현명하고 깨끗이 돼 있어요. 잘 돼 있어. 아, 이쪽으로 가면은 글쎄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청령포 쪽으로 저 물이 흘러내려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반도 지형에 왔습니다. 여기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오늘 여기를 꼭 보기 위해서 어, 아침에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자, 오늘 날씨가 지금 이제 후덥지근해 가지고 상당히 더워요. 더워가지고 아무래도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물이 여기가 돌아요. 뱅글에 도는 게 어, 물이 안 찼을 때도 그런데 오늘따라 유난히 참 멋있어요. 완전 우리나라 지도가 너무 선명하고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은 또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른 곳에 가가지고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 주시고 또 저희 영상을 많이 알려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볼 수 있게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또 다음에 봅시다.